오늘은 어때요 그대 달콤한 꿈을 꿔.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하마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오 분 타로, 그 사람의 속마음 한번 시작해 볼게요. 따라오세요. 네, 일 번 골라주신 하몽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오 분 타로 시작을 해볼게요. 네, 우리 상대방분들 지금 굉장히 관계에 대해서 관심 많아요. 시작에 대한 욕심, 잘해보고 싶은 욕심 굉장히 많고, 그런 걸 전제로 염탐도 하고 있고, 주변 사람들에게 의견을 물어보고 있고, 어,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열정적으로 다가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관계가 잘 흘러갈까, 이런 고민들이 좀 빠져 있다라고 보이고요. 아직까지는 세븐 소드 카드 나와주기 때문에 어, 이 관계에 대해서 한 발짝 물러서 있을 수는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분이 미련이 있기 때문에 완전히 포기할 수도 없는 그런 모습이시고, 여기 이렇게 여섯 개 컵 카드 나와주시면서 여러분들과 사귀면 어떨까, 어, 여러분들이 보고 싶다, 그립다 이런 생각하실 수가 있고, 만약에 과거에 만나셨던 분들이라면 과거의 기억이 좀 이렇게 미화되어서 여러분들에 대한 좋은 추억을 많이 곱씹고 계실 수가 있으세요. 사실 이렇게 봤을 때 우리 여러분들보다 상대방 분들 마음이 조금 더 힘들어 보이시고 어떤 현실적인 고민이나 문제들을 안고 계신 모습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 관계에 대해서 좀 신중하게 선택을 하고 싶은 그런 모습으로 보이시는 것 같아요. 지금은 좀 이렇게 수동적인 자세로 임하고 계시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좀 이렇게 모임이나 조직이나 어떤 사람들과 많이 얽혀있는 관계일 수가 있고요. 구설수를 조심해야 되는 그런 관계이실 수가 있겠다. 하지만 현재 두 분이 원하시는 관계의 모습이 같아요. 열 개 펜타클 카드에 에이스의 컵 카드, 그리고 월드 카드까지 나와주시면서 두 분이 함께 하나가 되는 거, 어, 그리고 생각보다 진지하고 완전한 관계로 가는 거, 어, 이게 두 분이 원하시는 관계이시거든요. 월드카드에 텐 펜타클까지 들어와줬기 때문에 두 분은 정말로 결혼에 대한 이슈가 있으실 수가 있고, 어, 가볍게 가볍게 생각해서 만나는 관계는 아니신 것 같다, 이렇게 좀 보이시는 것 같고, 지금 현재 두 분이 서로를 생각했을 때 들 수 있는 감정은 설레임과 행복감, 그리움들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모습을 상대방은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어, 현재는 어떤 선택을 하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적극적으로 나가시기보다는 상대방이 먼저 움직여줬을 때 우리 여러분들도 그에 응하는 적극성을 보여주시거나 어, 약, 약한 정도의 적극성 정도는 계속해서 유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상대방이 염탐을 좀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예쁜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좀 멋있고 예쁜 몸매가 드러나는 그런 사진이라든지 그런 거 좀 프사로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 확인해 볼게요. 기다리세요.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리세요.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으니까 저랑 같이 힘내서 기다려봐요. 네. 네, 일 번 하몽님들을 위한 오 분 타로 여기까지고요. 오 분 타로 자주자주 찾아올 거고 오늘도 좀 빨리 왔죠? <laughs> 그러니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만약에 조금 더 긴밀하게 개인 상담 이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 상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사랑해요. 화이팅! 네, 이번 하몽님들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오 분 타로 시작을 해볼게요. 어, 아이고, 제가 지금 이렇게, 어, 지금 현재 에너지를 뽑아본 거예요. 그런데, 아, 너무 힘들어요. 어, 너무 속상하고, 어, 두 분 다 지금 뭐 이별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거나 좀 이렇게 생이별하신 분들 이렇게 뽑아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지금 인내와 뭐 고난, 고뇌 뭐 이런 걸 상징한 십자가 카드가 나와서, 어, 우리 여러분들 스프레드가 좀 힘드실까봐 걱정을 하긴 했는데, 어, 두 분 다 마음이 좀 비슷해요. 여기 우리 여러분들 쪽 여덟 개 칼카드, 상대방 쪽 세 개의 칼카드. 둘 다 지금 어쩌지 못하는 상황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특히 상대방 분들이 더 제가 봤을 때는 힘들어 보여요. 사실은 아홉 개의 칼에 세 개의 칼, 그리고 여왕의 컵카드에 두 개의 컵이면은 굉장히 감정 소모 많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생각하면은 마음이 너무 아프고 사실은 굉장히 사랑한대요. 너무 사랑한대요. 너무 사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이렇게 넘쳐 흐르고, 어, 심지어는 본인이 희생하면서까지 여러분이 잘 됐으면 좋겠고, 사실은 여러분들에게 되게 다가가고 싶은데 그러지 못한 현실에 너무나도 괴롭다. 어떻게 보면 두 분은 체카드, 햄카드 나오기 때문에 음, 서로의 감정을 이렇게 드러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 같은 경우 본인이 이렇게 힘들고 여러분들 생각하고 사랑하는 거 드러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어, 거짓으로 좀 포장하고 있을 수가 있겠다. 좀 이렇게 보이고, 지금 현재 투 소드 카드에 다섯 개 펜타클 카드 나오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 관계가 어떤 걱정거리를 안고 있을 수가 있겠다. 어떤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다. 두 분이 함께할 앞으로의 미래가 상대방이 생각하기에 어렵다라고 느낄 수도 있고, 일부분의 분들은 여기 체카드 나오시면서 좀 비밀 관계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그렇다라고 해서 이 관계가 끝났다라고 하기보다는 이 관계에 대해서 어떤 결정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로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어, 우리 여러분들 여덟 개의 칼에 아홉 개의 컵이면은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마음으로, 어, 이 관계를 임하셨다가도 다시 또 좀 부정적인 마음으로 갇히실 수가 있고, 좀 이런 걸 반복하실 수가 있겠다. 좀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고, 상대방 같, 음, 상대방도 우리 여러분도 서로 함께 있을 때 굉장한 마음의 편안함을 좀 느끼시거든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사랑하는 마음이 크고 전차 카드 나와주기 때문에 현재 상황은 좀 이렇게 정체되어 있을지 몰라도 상대방이 다시 적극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이다. 이렇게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여러분들을 위한 소울 메시지 카드 마지막으로 확인해 볼게요. 비우세요. 소울을 어지럽히는 것들을 모두 다 비우세요. 새로운 에너지가 채워집니다. 네. 음.
어떻게 보면 우리 여러분들이 이 관계를 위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것, 어, 그런 모습 굉장히 잘하고 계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우리 이 번 하몽님들을 위한 오 분 타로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또 금방 찾아올 거니까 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긴밀하게 개인 상담 이어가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은 카카오톡 채널 타로하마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화이팅! 네, 우리 삼 번 하몽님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을 위한 오 분 타로 시작을 해볼게요. 어, 우리 삼 번 하몽님들 지금 이렇게 카드를 봤을 때 현재 상황이 어, 그렇게 좋지는 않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어차피 오 분 타로니까 미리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두 분의 사랑은 어, 힘든 과정을 거쳐서 결국엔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지금 좀 많이 힘들어 보여요. 사실은. 어, 뭐 이별하신 분들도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은 좀 이루어지기 어려운 사랑 하고 계신 분도 있을 수도 있고 혹은 뭔가 서로를 되게 짝사랑하고 있거나 서로를 신경 쓰고 있는 관계인데 어, 이게 좀 다가가기가 어려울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두 분의 관계는 한, 하나의 산을 넘으면 또 다른 산이 있을 정도로 어, 이렇게 쉽지는 않은 그런 관계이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음, 그만큼 서로를 많이 사랑하고 계시네요. 두 개의 컵카드에 기사 지팡이 카드가 메인으로 떴어요. 어, 너무너무 사랑하는 마음이고 사실은 굉장히 열정이 불타오르고 서로가 서로에게 빠르게 다가가고 싶은 그런 관계이시거든요. 어, 다섯 개의 컵에 아홉 개의 칼이면 상대방은 현실적으로 좀 이 관계를 부정적으로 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관계에 대한 어떤 가능성도 보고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와중에도 굉장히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고 있고 어, 사실 우리 여러분들 보면은 굉장히 마음이 힐링되고 너무 기쁘고 행복하다라고 해요. 이분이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좀 짝사랑하고 있을 정도로 여러분들 좀 많이 지켜보고 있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관계에 대해서 열정을 내고 싶고 사실 여러분들에 대한 좀 성적인 매력마저도 느끼고 계신 모습으로 보이시거든요. 그만큼 굉장히 끌리신다라고 보이고 우리 여러분들의 밝은 모습이라든지 적극적인 모습, 어, 좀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굉장히 리스펙하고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두 분이 닮은 게 두 분 다 좀 일적으로 열심히 하거나 워커홀릭적인 경향이 있으시다 이렇게 보이셔서 어떻게 보면 좀 동질감 같은 거를 같이 느끼실 수도 있고 어, 소울메이트 같은 느낌도 보이는 것 같아요. 서로를 좀 응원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 어, 우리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과정이 사실 좀 짧진 않았고 어, 지금까지 많이 힘들어 왔었고 사실은 좀 좋아지고 있지 않을까 그런 작은 기대 같은 게 있으실 수 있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냥 버티고 계신 거나 다름이 없죠. 어, 에이스 소드 카드가 나오기 때문에 좀 이 관계에 대한 새로운 기회, 어, 좋은 기회를 좀 가지고 싶고 사실은 어, 둘만의 관계로 나아가고 싶으신 게 우리 여러분들 마음이실 것 같아요. 하지만 두 분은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다시피 힘든 과정을 거쳐서 결국에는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거나 혹은 지금 현재 두 분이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진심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위한 소울 메시지 카드 열어볼게요.
네, 웃으세요. 거울을 보고 한번 웃어보세요. 곧 웃을 일이 생깁니다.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긍정적인 마음이 긍정적인 일들을 끌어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우리 삼 번 하몽님들을 위한 오 분 타로 여기까지고요. 어, 자주자주 찾아올 거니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어, 저랑 긴밀하게 개인 상담 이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 타로하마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화이팅! 네, 우리 사 번 하몽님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을 위한 오 분 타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네, 오늘 뽑아주신 분들 중에 가장 답답하신 분들이 우리 여러분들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상대방이 사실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미련도 있고 생각도 있지만 좀 아닌 척하고 계신 분들 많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 괜찮은 척, 잘 지내는 척, 네, 그런 모습이 좀 보이고, 사실 여기 열 개 완지에 열 개 칼이면은 여러분들에 대한 미련이 굉장히 많을 수가 있고 여러분들 생각에 좀 괴로우실 수가 있다라고 나와요. 두 분은 만났다 헤어지신 관계이시거나 아니면은 뭔가 제대로 시작해보지는 못했지만 서로에 대한 미련이 많은 그런 관계이실 수가 있거든요. 사실 두 분의 관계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달 카드도 나오고 여우 카드도 나오고 교환 카드 이렇게 나오는 걸 봤을 때 어, 관계적으로 좀 이렇게 방해 요소가 많을 수가 있고 아니면 방해하는 인물들이 있을 수가 있고 구설수가 낄 수가 있는 관계적으로 장애물이 좀 이렇게 뚜렷한 그런 관계일 수가 있어서 관계적으로 좀 미래가 막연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상대방 같은 경우 이 관계에 대해서 뭔가 내려놓지는 못하시는 것 같고, 어, 만약에 두 분이 좀 애매한 관계를 이어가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현재적으로는 애매한 관계로라도 이어가고 싶다, 이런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여기 왕의 컵 카드 나와서 서로에 대한 감정이 굉장히 클 수가 있고 감정 기복도 심할 수가 있고 겉으로 아무렇지 않은 척해도 굉장히 밤에 여러분들 생각하거나 여러분들 생각 한번 나면은 많이 힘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교황의 성향으로 나왔다라는 거는 인내심이 굉장히 강하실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은 현실적인 상황을 어렵게 하고 현실적으로 눈에 보이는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것보다는 지금 현재 감정을 억누르는 게 더 익숙하신 분들이실 수가 있거든요. 은근히 은근한 회피적인 성향이 있으신 분들이실 것 같고, 사실 이분도 이 관계에 대해서 본인이 어떠한 결정을 해야 이 관계가 시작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관계에 대해서 좀 깊게 생각은 하고 계시고, 어떻게 보면 이 관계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피하려고 했을 수도 있는데, 그런데도 그게 잘 되지 않고 자꾸자꾸 미련이 생기고 자꾸자꾸 다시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게 이분의 지금 현재 마음이신 것 같아요. 네.
어, 감정의 기복이 굉장히 보이는 그런 스프레드고, 사실 두 분은 이렇게 아이카드나 바보카드 나와주신 거 봤을 때 정말 시작에 대한 갈망이나 열망이나 기운들은 가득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로를 원하고 우리가 한번 잘해보고 싶다 이런 거 가득하신 것 같은데 지금 현실적인 조건이 받침되지 않다 보니까 좀 두 분 다 어떻게 보면 용기를 내지 못하고 계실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 것 같고, 사실 여러분들도 상대방에 대해서 좀 아끼는 마음으로 기다려주고 계신 거 아닐까, 좀 참고 계신 거 아닐까 어, 이렇게 보이시는 것 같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 우리 여러분들은 이 관계에 대해서 좀 오랫동안 참아왔기 때문에 어, 나도 좀 뭔가 새로운 관계라든지 새로운 삶을 향해서 가는 게 맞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 관계에 대해서 지금 당장 내려놓기는 좀 어려운 그런 모습으로 보이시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네, 현재 에너지를 읽어드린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 너무 낙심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다음에 또 상대방의 속마음이라든지 흐름 이렇게 좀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 여러분들을 위한 소울 메시지 카드 마지막으로 확인해 볼게요. 인정하세요. 먼저 인정하고 받아들이세요. 세상이 당신을 지지합니다. 네, 저도 우리 여러분 편이고요. 세상도 우리 여러분 편이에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세상이 돌아갈 겁니다. 네, 여러분들 응원할게요. 그러면 우리 사 번 하몽님들을 위한 오 분 타로 여기까지였고요. 자주자주 찾아올 거니까 구독 안 해주신 분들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만약에 긴밀하게 개인 상담 이어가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은 카카오톡 채널 타로하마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사랑합니다. 항상 힘내세요. 화이팅! 네, 하몽님들 오 분 타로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길을 찾게 될 거고 해결책을 알게 될 거고 극복하게 될 거고 새롭고 더 나아진 관계로 나아가시게 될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언제나 언제나 응원하고 있는 거 알죠? 저는 조만간에 또 찾아올 거니까 힘내고 계세요. 그럼 여러분들 조만간 또 봐요. 안녕.
You should have a nice day. 같은 공간.